끝의 아름다움. 글을 쓴 알프레도 콜렐라는 이탈리아에서 태어났다. 이론 철학을 전공했으며 디지털 신기술 및 소셜 네트워크 사용과 관련된 홍보 일을 주로 하고 있다. 호르헤 곤살레스는 아르헨티나에서 태어났다. 그림책 등 다양한 분야의 책에 그림을 그렸다. 작품으로 반드네온의 주름 등이 있다. 생각할 만한 주제, 끝나는 방식. 끝은 시간에서 끝나기도 하고 공간에서 끝나기도 한다. 개미가 말한 먹이가 떨어질 때와 제비의 여름이 다 갈 때는 시간이 흘러 끝난다. 꾀꼬리의 노래도 시간에서 끝난다. 뱀은 끝과 시작을 잇는 꼬리에서 끝이 나고 강물은 바다가 시작되는 곳에서 끝난다. 이 둘은 공간에서 끝을 맺는다. 이야기에서 나오는 것들의 시작과 끝을 찾아본다. 이외에도 사물이나 활동, 정신적인 것들까지 시작과 끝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는 것은 무척 흥미롭다. 끝 다음은 무엇일지 궁금하다. 여름의 끝, 어린이의 끝, 하루의 끝, 사랑의 끝, 삶의 끝. 어떤 시작이 시작될까? 시작이 없을 수도 있을까? 무언가 시작되는 끝. 그래서 작가처럼 끝은 아름다운지 생각해 본다. 줄거리. 바로 어제 백 살이 된 거북이 한 마리가 나무 밑에 가만히 있습니다. 니나라고 부를게요. 니나는 수많은 여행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행이 끝나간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끝이 무엇인지 알아야겠어. 니나는 천천히 말하고는 느릿느릿 걷기 시작했습니다. 니나는 애벌레와 말하고 있는 개미를 만났습니다. 개미야, 너는 끝이 무엇인지 아니? 끝? 끝은 나쁜 거지. 먹이가 다 떨어져 겨울을 날 수 없다는 뜻이니까. 애벌레야, 너한테도 끝은 나쁜 거니? 아니, 끝은 내가 평생 기다려온 순간이야. 애벌레가 날아다니는 나비를 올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제비 한 마리가 보입니다. 그 위에서는 끝이 보이니? 제비가 말했습니다. 나는 여름이 끝날 때 친구들과 남쪽으로 날아가. 끝은 아마 방향을 바꿔야 할 순간일지도 몰라. 니나는 모래밭에서 졸고 있는 뱀에게 다가갔습니다. 너는 끝이 무엇인지 아니? 뱀이 기다란 몸으로 원을 그립니다. 여기를 봐. 끝은 여기야. 내 꼬리로 원의 시작과 끝을 이었어. 끝이 어디 있는지 알겠니? 꾀꼬리를 만났습니다. 꾀꼬리는 내 노래는 중간에 끝나는 법이 없어. 모든 음표를 하나로 이어서 부르거든. 하지만 마지막 음표가 끝나면 노래도 끝나잖아. 넌 두렵지 않아? 아니, 전혀. 노래가 끝나지 않으면 어떻게 새 노래를 부를 수 있겠어? 니나 앞으로 큰 강이 흐르고 강 너머로 해가 지고 있습니다. 강물아, 너는 끝이 무엇인지 아니?
모든 일에는 끝이 있다고 생각해. 끝나는 방법은 여러 가지야. 나는 바다에서 끝나지. 어느새 밤이 되었습니다. 니나는 지금까지 끝의 의미를 찾아 헤맸지만 단 하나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니나는 가만히 엎드려 생각했습니다. 니나의 머리 위로 수천 개의 별들이 나타났습니다. 니나가 눈을 감으며 미소 짓는 동안 떠오른 달은 또 다른 여행이 끝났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이 책도 끝이 났습니다. 이제 새로운 책을 펼칠 수 있답니다. 시작해야 하는 바로 그때이니까요. 이것 또한 끝의 아름다움입니다. 정확히 읽기. 개미는 왜 끝이 나쁘다고 했나요? 꾀꼬리가 부르는 노래는 시작과 끝이 각각 무엇인가요? 강물의 시작과 끝은 무엇인가요? 이것 또한 끝의 아름다움이랍니다. 에서 이것은 무엇을 가리키나요? 깊이 읽기. 니나는 이제 여행이 끝나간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행이 끝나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애벌레는 왜 끝을 평생 기다리나요? 뱀이 그린 원에는 시작과 끝이 있나요? 꾀꼬리는 끝을 좋아할까요? 왜 그럴까요? 노래가 끝나는 것은 시간이 흘러 끝납니다. 시간에서 끝나는 것들은 노래 말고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강물은 바다에 이르면 끝납니다. 공간에서 끝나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하루의 낮은 언제 끝이 날까요? 모든 낮이 끝나는 것은 언제일까요? 끝이 무엇인가요? 끝나는 방식의 종류가 있을까요? 끝나면 다른 무언가가 시작하나요? 끝이 없는 것이 있을까요? 끝은 좋은 것일까요? 나쁜 것일까요? 밑줄 긋기, 책 속 한 구절, 오십 쪽. 니나는 지금까지 끝의 의미를 찾아 헤맸지만 단 하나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끝이 없기 때문일 수도 있고 끝을 바라볼 줄 모르기에 끝이 두렵게만 느껴지는 것일지도 몰랐습니다.